2026학년도 9월 모의고사 영어 영역 분석을 전해드립니다. 9월 모의고사는 단순한 연습시험이 아닙니다. 수능 전 출제 경향과 난이도를 가늠하는 최종 리허설이죠. 그래서 이번 영어 영역의 분석은 모든 수험생에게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이번 시험은 2015 개정 영어과 교육과정을 바탕으로 출제되었고 영어의 유창성과 정확성을 균형 있게 평가하는 데 초점을 두었습니다. 듣기, 읽기, 간접 쓰기까지 전 영역에서 실제 대학 수학에 필요한 능력을 측정하도록 구성된 것이 특징입니다. 먼저 듣기 영역을 보면 전반적으로 평이했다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일부 학생들은 세부 정보 일치불일치 문항에서 빠른 청취가 어렵다고 했습니다. 또 두 번 들려주는 복합 문항은 부담을 덜어주었지만 여전히 집중력이 필요한 부분이었습니다. 다음은 읽기 영역입니다. 이 부분에서 많은 학생들이 어려움을 느꼈습니다. 특히 빈칸 추론과 문장 삽입 문제가 까다로웠는데요. 글의 논리 전개를 따라가며 여러 선택지를 비교해야 하다 보니 시간이 부족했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또한 간접쓰기 문항, 특히 글의 흐름이나 문단 요약 문제는 고난도로 평가되었습니다. 그렇다면 1등급을 목표로 한다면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90점 이상을 받기 위해서는 단순히 지문을 많이 푸는 연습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빈칸 추론, 문장 삽입, 간접쓰기 같은 고난도 유형을 집중적으로 대비해야 하고 듣기에서는 원어민 발음을 빠르게 이해할 수 있는 청취 훈련이 필수적입니다. 수능까지 남은 기간은 2달 남짓. 지금은 실전 감각을 익히고 틀린 문제의 원인을 분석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절대평가라고 방심하지 말고 철저히 준비해 끝까지 안정적인 점수를 확보하시길 바랍니다.